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별거 아니고요. 수다 떨어보려고 한번 카메라를 켰어요. 마이크랑. 지금 막 밥을 먹고 와서 후식을 먹으면서 여러분하고 어떤 수다를 떨어볼까 하고 네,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제가 먹을 디저트는요, 올리브영에서 사온 베이글칩과 제가 만든 레몬 딸기 에이드. 제가 레몬 딸기 청에다가 탄산수를 탄 거예요. 요즘 제가 만든 청에 탄산수, 탄산수 타먹는 거에 엄청 혼자 빠져가지고. 아이, 이상하게 느꼈네. 제가 먹을 베이글 칩은 갈릭 버터 맛 베이글 칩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오늘은 좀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말해달라고 하셨던, 아마 대학교 고학년이신 분들이 특히 많이 요청해 주셨던 건데, 면접썰, 막 취업썰 이런 거를 얘기를 해달라고 댓글이 좀 많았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직장인 브이로그를 찍다 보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음, 뭐부터 시작할까요? 저의 첫 직장 때 면접은 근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제 첫 직장은 아시다시피 사립대학 행정직원이었고요. 저는 원래는 임용시험 준비를 하다가 임용시험 처음에는 병행을 하려고 했어요. 임용하고 일하고. 처음에는 그런 생각이었었는데, 어쨌든 그때 입사할 때, 그때 저, 제가 처음에 대학교에서 일할 때도 영상 올렸을 때 대학 직원 어떻게 됐냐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어, 대학 직원이라고 해서 다른 기업 직원과 다른 게 없이 이력서를 내고 면접을 보고 그렇게 해서 최종 합격돼서 다니는 거고요. 근데 이제 계약 직원이랑 정직원이랑은 좀 차이가 나요. 전형 같은 게. 근데 저는 계약 직원이었고, 저는 처음에는 <laughs> 한 이 년 동안 임용 준비할 폭 잡고 일하면서 돈 벌면서 준비를 해야겠다 했는데 이제 중간에 접었죠. <laughs> 어쨌든 그때는 아무래도 학사 행정을 하잖아요. 대학교 직원은. 그래서 학교에 대한 뭐 이야기라든지 그런 건 전혀 아니고 일반 업무를 함에 있어서 필요한 소양 같은 걸 물어보는 면접이었던 것 같아요. 기억이 나는 게 네, 어떤 면접관님께서 지금 생각해보면 어떤 타부서 과장님이신데 면접관, 그러니까 <clears throat> 타부서의 뭐 과장님, 계장님, 과장님 급이랑 뭐 실장님 한 분, 과장님 한 분, 계장님 한 분 이렇게 계셨던 것 같아요. 세 분이 계셨는데 실무적인 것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세요. 근데 저는 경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 신입 직원이었어서 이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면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지 이런 거를 이제 어떻게 하고 싶은지 그런 걸 많이 물어보셨고 자기소개서에 기반해서 당연히 물어보셨는데 근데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분이 어떤 상황을 동영상으로 보여주시면서 그 업무적인 상황을 그거 끝나고 이런 상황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뭐 이런 거 물어보고 하셨던 것 같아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그리고 이번에 취준할 때는 이번에는 저희가 면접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근데 제가 면접 본 직종이 아무래도 제가 경력이 이제 학교 행정이다 보니까 학교 행정 쪽으로 봐지게 되더라고요. 음. 제가 취준을 했던 게 일월 달부터인데 학교 행정직원이 일, 이월에 많이 뽑긴 뽑아요. 뭐 계약 직원도 그렇고 정직원도 그렇고. 근데 저는 계약 직원도 넣었고 정직원도 넣고 했어요. 근데 학교 직원은 일반 대기업, 솔직히 저희 지방에는 대기업이 많이 없으니까 거의 다 이 정도인데 대기업 수준의 막 그런 전형은 아니지만 그래도 까다로운 전형이 많았어요. 논술 시험도 받고, 음, 뭐 인적성도 다 받, 본 것, 본 것도 있고, 다른 면접 전형도 되게 빡세게 본 데도 있고, 되게 여러 군데였는데, 근데 제가 <laughs> 이번에 취준할 때 처음 딱 첫 번째 넣은 곳에 시 학교 사립학교 이제 정규 직원이었는데 첫 번째 넣은 곳이 논술 시험 보고 막 인적성 검사 보고 막 이렇게 해서 정직원을 뽑는 곳이었어요. 근데 제가 최종 이 인까지 <laughs> 갔다가 떨어져가지고 그때 좀 멘붕이 엄청 왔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때 첫 시험에서 그 최종까지 갔는데 최종에서 떨어지고 거기에 아픔에 한 하루를 막 울기도 하고 막 그러고 있다가 다음부터 갔는데 저는 첫 시험 때 되게 잘 됐어서 어쨌든 최종까지 갔잖아요. 계속 잘 될 줄 알았는데 그 뒤로 되게 못했어요. 근데 첫 시험 때는 사실 제가 운이 좋았던 게 논술 시험을 보는데 학교 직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교에, 학교 교육학적인 교육학 논술을 보잖아요. 근데 제가 임용 준비했던 어쨌든 짬바가 있으니까 교육학을 대, 어느 정도는 그래도 생판 모르진 않으니까 알고 있었는데 제가 공, 그래도 제가 계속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공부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학교의 뭐 건학정신, 그런 학교의 교육 목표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 요즘 트렌디한 <laughs> 교육학적 어떤 논점과 그 학교의 교육 이념이 일치되는 곳이 있을까 분석을 했는데 한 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교육학 책을 <clears throat> 따로 찾아서 공부를 했는데 그 부분이 논술 시험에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그게 최종까지 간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지만 이제 최종에서 떨어졌다는 거. <laughs> 하여튼 혹시 만약에 논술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처럼 시간이 없으시면 그냥 하나로 베팅을 하시는 게, 저는 베팅을 했는데 그 베팅이 맞았던 케이스긴 해요. 저도 논술 쓰면서 저도 참 신기하게 쓰긴 썼는데, 와, 내가 이걸 적중시키다니, 이거를 내가 임용시험 준비할 때 참 적중을 잘 시켰으면 참 좋았을 텐데. <laughs> 어쨌든 그렇게 논술을 봤었고, 다음은, 다음도 계속 학교, 학교 직원이었는데 학교 정직원 같은 경우 다른 정-, 학교 정직원도 서류 붙고 일 차, 이 차까지 붙어가지고 면접을 봤는데 또 최종에서 떨어진 거죠. 그것도 정직원이었는데. 저는 학교 정직원 자리는 자꾸 거의 최종까지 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최종에서 어쨌든 떨어지고 계약직 직원도 서류는 다 붙어요. 저는 제가 뭐냐면 학교 직원인데 제가 어쨌든 사범대를 나왔고 교육학 지금 석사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학교 행정 이 년 경험이 있어서 서류는 다 붙었어요. 다, 다 붙었어요. 학교는. 근데 하, 정말 그 최종에서 두 번 떨어진 거 그게 너무 뼈아팠어요. 그리고 남은 게 계약직을 뽑는 그런 데인데 일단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계약직이라도 일을 하자 해서 계약직원 뽑는 데는 또 넣었는데 <clears throat> 계약직원 뽑으시는 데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를 좀 부담스러워 하셨어요. 왜인지 모르겠어요. 특히 어느 계약직 뽑는 데서는 제가 좀 기분이 <laughs> 나빴는데 면접을 보는데 어쨌든 제 이력서가 써 있잖아요. 학교 어디 나왔고 무슨 과다 학부 뭐 했고 석사 뭐 하고 있고 경력 뭐 있고 뭐 나이 뭐 있고 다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뽑을 만한 사람을 자기들이 뽑겠다고 고려할 만한 사람을 뽑아서 면접을 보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제 면접을 계약직원, 학교 계약직원 면접을 보러 가는데 거기는 특수학교였어요. 특수학교.
특수학교 면접을 갔는데 면접관님이 저한테 제 이력서 이렇게 쫙 보시고 <clears throat> 어리고 학력이 높아서 안 되겠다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계약 이력서에 나이를 쓸 때는 만 나이로 썼는데 제가 이십삼 세로 써, 들어가거든요. 제가 학교에 일 년 일찍 가서. 그래서 네? 그러면은 그 이력서 다 써있잖아. 내 나이, 학력, 경력 다 써있잖아. 그러면은 어리고 학력이 높아서 부담스러워서 못 쓸 것 같으면 나를 왜 오라 그래. 귀찮게 괜히 화장하고. 그 특수학교 약간, 약간 멀어가지고 좀 힘들게 갔는데. 그래서 어이가 없어가지고 네? 막 이랬더니 무슨 그 학교는 그랬나 봐요. 여직원한테 막 약간 누구 뭐 외부 손님 오시면 뭐 손님 접대도 시키고 막 이런 것도 하나 보죠. 보통 요즘 학교 현장에선 그런 거, 아까 그러니까 제가 있던 학교 대학, 사립대학 이런 데서는 그런 게 거의 없거든요. 본인들이 먹고 본인들이 타먹고 다 그러니까 요즘은 문화가 그렇지 않잖아요. 그럴, 그런 걸 시키는 듯한 뉘앙스인데 어리고 고학력자라서 좀 부담스럽다 뭐 이런 거, 이런 거였어요. 이런 어이없는 얘기도 면접에서 들어봤고, 또 어떤 데는 이제 이거는 국가기업 인턴이었어요. 국가기업 인턴 면접을 갔는데 그것도 또 서류가 붙었어요. 그거는 그냥 넣어봤거든요. 저도 학교 계약직이 다 떨어졌어요. 그렇게. 왜냐면 다 면접 가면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건 계약직인데 경력도 이미 이 년이나 있고 학력이 이래서 잘 할 수 있겠냐 다 이런 뉘앙스였거든요. 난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어쨌든 다 떨어졌거든요. 안 붙이더라고요. 최종에서 저를. 응? 국가기업 인턴 봤는데 거기는 재미로 넣었는데 서류가 됐어요. 왜 됐을까 생각을 하면서 <laughs> 면접을 보러 갔어요. 근데 그쪽에서 저를 되게, 되게, 저를 되게 좋아하셨어요. 진짜 오게 막 면접할 때도 아, 우리 회사에서 이제 인턴 하게 된다면, 인턴이 거의 정직원 전환되는 그런 거였거든요. 완전 전환형. 그래서 만약에 우리 회사에 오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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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해줄, 해줄 수 있냐, 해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 좋다, 아니지, 오게가 아니라 만약에 오게 된다면 뭐 이런 식으로 저, 제가 네가 올 거다라는 확신을 주다가 오게 된다면으로 막 바꾸고 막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되게 좋아하셨어요. 저는 거기가 될 줄 알았어요. 그 정도로 좋은 면접 분위기가 없었거든요. <laughs> 제가 지금 면접 보러 다니는 동안에. 근데 거기서 연락이 안 왔어요. 떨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벙쪄 있었죠. 그러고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가 집 주변에 있어서 한번 이제 넣어봤죠. 스포츠 영상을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그쪽에서 이제 저를 다행히 또 다행히 <laughs> 쓰겠다고 하셨고, 그리고 저는 지금 되게 잘 맞고 재밌게 다니고 있어요. 물론 그 학교로 제가 일을 다니려고 했던 거는 일단 제가 학부도 그렇고 석사도 그렇고 다 교육 쪽을 했으니까 익숙한 점도 있고, 업무 분담이 확실하고 퇴근 시간, 공휴일 이런 게 다 너무너무 완벽하게 지켜지는 곳이라서 저는 학교를 좋아했는데, 어쨌든 지금은 일반 기업에 다니니까 중소기업에 그런 게 칼같지는 않은데, 그러나 학교에서 일할 때보다는 훨씬 재밌고 또 성취감도 있고 해서 지금 재밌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의 이번 면접썰은 이랬고, 어, 면접 막 질문 같은 거 어떻게 대답하냐 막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 계셨어요. 아마 이제 취업 준비를 곧 시작하는 대학교 이, 삼 학년 이런 분들이 많이 물어봐 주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때 대학교 다닐 때 임용시험 준비를 했, 했었기 때문에 취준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고민을 안 했었는데, 만약에 제가 다른 일반 학부 다니는 학생이었다면 이, 삼 학년 때부터 되게 막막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면접 가면 떨리니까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 기억이 안 나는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생각하는 거예요? 먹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 생각하고 있어요. 생각했어요. 일단 면접은 면접 질문의 구십 퍼센트는 자소서에 기반해서 물어보는 거고, 자소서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 학부 때 국어를 전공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막 교육학, 막 임용시험 이런 게 다 논술 서술이라서 그런 글쓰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그런 자소서에서 원하는 뭐 두세 단락 정도의 글 쓰는 것은 제가 잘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자소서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잘 쓰는 편인지 어쩐지 취업 캠프 이런 데서 자소서로 상도 몇 번 받아봤고, 다른 친구들 자소서 제가 첨삭해주고 뭐 그 친구가 뭐 붙기도 하고 막 이런 것도 있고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뭔가 저의 팁을, 팁을 알려드리면, 자소서는 뭔가 나열이 아니고 재밌게 책처럼 기서결이 이렇게 있게 좀 스토리를 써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저, 저는 제가 처음에 자소서를 쓸 때, 자소서를 읽을 때 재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야기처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근데 이게 다 이미 뻔한 자소서 다 쓰시는 분들 잘 쓰시는 거랑 똑같은데, 똑같지만 <laughs> 제 것도 이제 말씀을 드리면, 뭐 성격의 장단점 이런 거 무조건 들어가잖아요. 생활 신조 막 이런 거. 뭐 저는 성격이 밝고 쾌활합니다 라고 쓰기만 하면 그 사람들은 너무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자소서를. 근데 저는 이렇게 쓰지 않고 저의 에피소드를 많이 집어넣었어요. 성격 얘기를 하는데 저는 대학교 삼 학년 때 응원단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약간 면접관들이 재밌어 하셨던 것 같아요. 특히 이 부분을 되게 재밌어 하셨거든요. <laughs> 제가 항상 면접을 보러 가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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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성격을 가졌다길래 한번 보고 싶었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고, 근데 왜 떨어뜨려? <laughs> 보기만 하고 왜? 어쨌든 뭐 제가 대학교 때 응원단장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막 성대 결절 걸리고 지금도 결절이 있어서 되게 목이 잘 쉬는 편이에요. 그런 이제 스토리를 쓰는 거죠. 대학교 때 응원단장을 했다. 근데 성대 결절이 걸렸다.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줄줄줄줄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 이렇게 너무 길게는 안 돼요. 우리가 모든 논술을 할 때 문장은 짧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에피소드를 넣어가고, 뭐 성격이 그렇게 해서 나는 성격이 밝고 활발하다를 그런 에피소드로 보여주고, 제가 국토대장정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 에피소드로 뭐 체력과 끈기가 좋다라는 나의 장점을 어필을 하는 거죠. 나, 저는 성격이 활발하고 쾌활합니다 라고 이렇게 딱 정의적인 문장으로 쓰지 않고 처음에 이제 스토리로 이렇게 풀어나가는 거죠. 그래서 되게 재밌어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뭐 어린 시절 막 이런 것도 어렸을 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보다는 어떤 에피소드 하나를 그냥 딱 노출시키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laughs> 제가 이런 거 말할 주제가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자소서를 처음 시작하는 대학교 이, 삼 학년 친구들에게는 좀 어느 정도 뭔가 그런 식으로 자소서를 쓰고 나, 써 나가실 수도 있는 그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얘기해봤어요. 그리고 그래서 면접, 면접은 이런 자소서에 기반을 해서 면접 질문이 나왔는데, 어, 제가 이번에 면접 볼 때는 어쨌든 제가 학교 행정 업무 경력이 이 년이 있으니까 실무적인 것보다는 아무래도 다른 거에 더 많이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실무적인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안다 생각을 하셨는지 그런 거, <clears throat> 뭐 다른 부서와의 뭐 관계에서 뭐 어쩔 것 같다 저쩔 것 같다. 근데 지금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면접 때 무슨 질문을 받았는지. 어, 아, 또 생각해 볼게요.
음, 그리고 시사적인 것도 그 시기에 핫한 시사적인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면접 볼 때 아이스하키 단일팀 그런 거에 대한 가-, 자기 개인의 의견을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어요. 음, 오히려 업무적인 건 기억이 난다. 다른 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일단 제가 경력이 있었으니까 어떤 업무를 했냐 간략하게 물어보고, 뭐 이러이러한 업무가 있, 있을 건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지 업무 계획 같은 거 뭐 말아보라고도 했고, 제일 웃겼던 건 제가 전북현대 서포터즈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도 당연히 그 거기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성격에. 전북현대 뭐 결승전이랑 주말인데 전북현대 결승전, 그리고 회사에 일 처리해야 될 게 있다, 뭐 뭘 선택할 거예요, 막 이런 거. 근데 당연히 회사라고 대답을 하죠. <laughs> 그런 대-, 질문도 있어서 웃겼었고, 그리고 기억나는 게 그 남북 단일팀 하키 그거 물어본 것 기억이 안 나지? 저는 학교여서 이런 것도 물어봤었어요. 학교 직원이잖아요. 학교 행정 직원을 하는데 이제 학교에서는 선생님이라고 다 지칭을 하거든요. 학교 면접 볼 때도. 선생님이 우리 학교에서 일을 하게 되면 어쨌든 선생님은 성경 사범대 이미 졸업하셨고 교사 자격증도 있고 한데, 학교에서 행정직원으로 일할 때 다른 교사, 선생, 교사 선생님들을 보면 어떤 마음에 좀 그런 게 있지 않겠냐 막 이런 것도 물어보셨거든요. 뭐 어떻겠어요. 내가 임용 떠-, 시험 떨어졌는데 뭐가 있겠어요. <laughs> 없다고 했죠. 그렇지만 전 다 떨어졌죠. 음, 기억이 안 나네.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은. 그쵸? 실컷 이십 분 떨어뜨려 놓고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수다 떤 거예요. 저 이렇게 디저트, 디저트 먹으면서. 맛있네.
여러분, <laughs> 올해 벚꽃은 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일찍 끝났을까요? 저 벚꽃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일, 이 학번 계시죠? 일, 이 학번. 저희 스무 살 때 일, 이, 이천십이 년도에 벚꽃 엔딩 노래 나오고 막 스무 살에 이런 막 마음 막 들떠가지고 나 새내기고 나 막 스무 살이야 막 이런데 벚꽃 엔딩 쫙 발매되고 막 영화 건축학 개론 막 칵 개봉하고 진짜 그 스무 살의 봄이 되게 좋았었는데 우리에게 벚꽃 엔딩은 조금 더, 조금 더 설레는 노래잖아요. 우리 일, 이 학번들. 음, 네, 올해 벚꽃이 너무 일찍 떨어져가지고 저는 한 중간에 학부 때, 대학교 때 특이한 벚꽃 노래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제가 한중일의 벚꽃을 다 본 적이 있어요. 한국은 당연히 한국에서니까. 근데 제가 그해 십이월에 중국의 운남성의 쿤밍이라는 도시에 한 달 정도 가 있었었어요. 그때 근데 그, 그곳은 거의 십이월, 십이월 이십일일에 출국을 했거든요. 그럼 크리스마스가 끼잖아요. 그때 출국을 했는데 크리스마스 날 당일에 벚꽃이 펴 있었어요. 거기는 날씨가 봄이었거든요. 그때도. 그래서 이십오일에 벚꽃을 보고 십이월, 그러니까 십이월에서 일월에 그 쿤밍에서 벚꽃을 봤고 한국에 돌아와서 한국에 벚꽃을 봤고 그다음에 그 해 일본 오사카에 벚꽃을 보러 또 여행을 갔었거든요. 그렇게 일본 벚꽃도 보고 한중일에 벚꽃을 본 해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일본의 벚꽃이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그 되게 좀 오래된 벚꽃나무들이 쫙 있, 있더라고요. 오사카성에. 물론 그곳은 임진왜란을 일으킨 놈 그래가지고 <laughs> 저희는 오사카성 가면 이렇게 구석에 침 뱉고 오거든요. 음. 오늘 학교를 갔다 왔는데 이게 학교에도 벚꽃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제 겹벚꽃이 지금 필 시기거든요. 겹벚꽃이 쫙 펴 있는데 그 아래 벤치에 여학생 두 명이 이렇게 종이 같은 거, 에이포 용지 같은 거 들고 읽으면서 앉아있더라고요. 대학생이겠죠. 근데 그 그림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냥 아, 쟤 좋겠다. 저 대학생활 저 때가 얼마나 좋고 재미있는지 알까. 부, 그립기도 하고 부럽, 부럽기도 하고. 진짜 그 벤치에서 대학교 다닐 때 친구들하고 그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고 그렇게 항상 늘 내 일상처럼 있었는데 그 대학생들의 모습을 보니까 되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냥 그 대학생의 그 모습이 있잖아요. 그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 예쁘다고 느끼는 거 보면서 물론 나이 먹은 건 아니지만 확실히 대학생은 아니구나. <laughs> 이 졸업생의 마음으로 후배들을 바라보면서 화장실에 갔어요. 음, 거의 다 먹어가요. 이것도. 여러분의 특이한, 저는 한중일 벚꽃놀이 이걸 말씀드렸는데 혹시 여러분의 특별한 벚꽃놀이 썰 이런 거 공유하고 싶은 거 계시면 댓글로 수다 떨어요. 면접 썰도 저 같은 거지 같은 얘기 한번 들어진 거 있으시면, 저 거지 같은 얘기, 나이 어리고 학력 높아서 별로다 이런 얘기 있으면 또 댓글 또 우리 같이 또 수다, 수다, 수다로 욕하고, 이런 영상은 그런 영상이에요. 우리 막 수다, 수다 떨고 욕하고 댓글로 막 그렇게 하는 거. 이거 다 먹으면 끌게요. 음, 막판 에이에스엠알 할까요? 혹시 <laughs> 물어보실까봐 말씀드리면 오늘 뜬 화장은 맥의 소바가 주로 쓰인 화장이고요. 입술은 슈에무라의 강남 오렌지예요. 근데 어, 답답해서 보다 쓰다가 근데 근데 제 거 강남 오렌지 난리 났어요. 이게 떨어졌나봐요. 이 립스틱이. 그래서 가방에 돌아다니면 얘가 이 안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돌아다니나봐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됐어요. <laughs> 좀 버릴 수는 없잖아요. 뚜껑 닫고 다니, 뚜껑만 더러워질 뿐 그냥 씁니다. 이 영상이 너무 길어지네요. 빨리 먹어야겠다. 라스트.
뺐습니다. 저의 디저트, 저의 디저트 타임이 끝났습니다. 음, 수다 타임 어떠셨나요? 이런 영상 어떠셨나요? 저는 재밌었어요. 그러면은 반응 좋으면 다음 영상에서도 봬요. <laughs> 안녕.